여러분, 우리 인생에 한 걸음씩 하루하루 낙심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말고 소망의 주님을 붙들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행복하게 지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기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있음을 알고 이 부활 생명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기뻐하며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될 게 뭔지 아세요? 황홀한 기쁨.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기쁨이 황홀한 기쁨인 줄 믿습니다. 부활의 소망 아니고는, 부활의 기쁨 아니고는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우리 모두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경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은 언제나 모든 삶의 자리자리에서 높임 받으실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인 것을 알고 그분에게만 여러분들이 겸손히 고개를 숙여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신앙생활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정에서도 주님을 높이시고, 직장에서도 주님을 높이시고, 학업에서도 주님을 높이시고, 일상생활에서 주님을 높여드리는 경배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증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증인은 누구입니까? 증인은 자기가 본 것을, 자기가 들은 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이가 증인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부터는 너희들이 본대로 들은 대로 가서 전해라. 여러분, 이거는 열한 명의 제자들에게만 분부하신 명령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주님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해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가시는 장소에 여러분들이 본 것을, 여러분들이 들은 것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경험을, 그 간증을 여러분들 입술로 증언하셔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